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멋진 차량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나와봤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혼다 헌터커브 125 모델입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2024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1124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하러 가시죠.
Worship me, worship me. I control the air you breathe. Worship me, worship me. My forgiveness sets you free. Worship me, worship me. I control the air you breathe. Worship me, worship me. My forgiveness sets you free. Throwing up your hands in worship.
그럼 바로 차량 하자 내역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키로수도 정말 얼마 되지 않은 아주 따끈따끈 신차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흠집이나 생활기스 정도는 약간씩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옵션 내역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거의 순정 상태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먼저 차량 전체적인 디자인이 기존의 슈퍼커브와는 많이 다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는 적재함 부분이 장착이 되어 있고 일반 슈퍼커브 모델과 다르게 프론트 치마 카울이 존재하지 않는 차량입니다. 앞쪽에 보시면 휴대폰 거치대와 안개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독특하고 세련된 컬러로 한층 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 같은데요. 그럼 바로 차량 소모품 상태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앞타이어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타이어 100%, 패드 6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뒷타이어 100%, 패드 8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전체적인 차량 외관 컨디션 체크해 보셨으니 바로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하러 가시죠. 자, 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크락션, 뒤쪽으로 가시죠. 자, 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브레이크 등, 엔진 사운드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하시면 좋은 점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사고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둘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키로수가 조작된 차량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셋째, 차량 입고 시 엔진 미션을 검수한 후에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넷째, 기본적인 엔진과 미션 AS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소모품이 교체해야 할 차량은 교체 후 차량 출고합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이 5가지를 지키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자, 저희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셨는데요. 그럼 가장 궁금해 하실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410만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는 400만원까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이 멋진 차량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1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